레리 기념연구소. 우리는 암살 피그 오래간만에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존의 진료 기록을 제대로 끼고 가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? 제가 저 똥돈 보이시죠? 왼쪽에 앉았을 때 이속이 빨라지는 애드온입니다. 좋은 애드온이네요. 너무 초장부터 앉아가나? 반 정도는 떠서 가도 됐는데. 가자고. 오! 내린다고 설마 바로 그냥? 말도 안 돼. 루인 한 개 컷! 대학. 아, 좋은 판자 뺐어. 괜찮아요, 이거는. 이득 받지, 이거는. 루인 한 개 깨진 건 좀 힘들지만. 싹! 그렇지! 이득 많이 봤어. 좋은 판자를 뺐다고 꽤. 원감이잖아, 앞에. 그리고. 완전 이득이지, 이러면. 원감으로 소리 지를 거야? 이쪽 라인 한번 보고. 저기 뒤개 중에 한 개는 있을 것 같은데? 아무도 없네요. 여기 발전기 뭉치게 해도 나쁘지 않겠어? 뽑을지도? 근처에 아무도 안 보이거든, 일단은. 오는 거 보이죠? 싸! 중요한 건 집착자네. 저거 돌릴려나? 능력 한번 쓰겠습니다. 나 집착자로 저거 때렸어야 되는데. 돌리네. 보이시죠, 이렇게? 오! 놀랬지? 암살 피그야. 다 보이죠? 오! 대화 좋았고요. 넘을 거고. 원했지? 그렇지! 오라가 보이는 애드온 때문에, 오라가 보이는 게 애드온 때문에, 빨간 애드온 때문에 그래요. 덫 개수가 사라지지만 두 개. 친구들의 16m 앉아있으면 16m 내에 보입니다, 오라가.
민과장님 야근비도 넣어가세요.
예? 아, 또 이렇게 야근비 소중한 7,000원 후원까지 정말 감사드립니다. 소중한 7,000원 후원 정말 감사드리면서 빠르네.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레임을 안 갈 수가 없게 만드시는군요. <laughs> 공속까지. 나 게임 잡았다 내가 이거.
이렇게 대하 써야 되거든? 은근 피하기 어려움 이거. 진짜 집중 안 하면 힘들어요. 걸고 바로 가자고 그냥. 엘로디는 나머지는 다 이렇게 평타로 때려도 되겠지? 루인 여기 확인. 16m 보이는 거 보이시죠? 엘로디만 저거로 때리면 돼 나는. 시계. 공속 때문에 이런 거임. 오다가 봤을까? 여기 숨어있는 거 보이시죠? 오히! 이렇게 내리는 거 좋아. 이 판자도 좋은 판자잖아. 좋습니다. 오늘은 접지 않습니다. 일단은 한번 가보자고. 한번 살짝 느낌만 보여드리고 갑니다. 오발이거든 여러분들. 바로 사! 공속사! 덫을 풀었어요. 누굴까 이거? 대야. 데이비드한테 괜히 어그로가? 여긴 괜찮은 게 원감이거든 또. 칼찌 없어요? 아 <laughs> 이래서 너구나. 조금 슬프네. 안녕. 호호! 이미 친구들 잡혔지 게임 흐름 나한테. 넘어갈 거고. 또 넘을 줄 알았는데 까비. 내렸지? 뻔했죠 약간. 피그 저 아마 있을 거예요. 그게 균열 스킨이라서 아마 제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있을 거예요 아마. 내가 프리미엄까지 오늘 질렀기 때문에 있을 거예요 아마. 일단 공속이 벌써 7이기 때문에 잡았다고 보셔도 돼요. 한 명 보일 것 같은데 여기서? 왜 안 보이나? 데이비드 확인. 무섭지? 8 전구 스킨? 전구 스킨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기억나죠? 아! 아스! 좋은 판자 뺐고. 이미 게임 흐름 잡았지? 여러분들 아직 오발인 걸 보셔야 됩니다. 막건 아닐 거고요 그래도.
저기 덫을 아직도 못 풀었네. 크리. 5발 아니고 이제 4발. 되게 잘 돌린 거야 이거. 이 정도면은. 로인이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네요. 내가 한번 지키면 이제는 게임이 위험해지지. 왜냐면 제가 공속이 8이니까. 돌아서 오지 않을까 싶은데? 앞에 엘로디 보이죠? 오! <laughs> 놀래긴 했을 거야. 이제 구하러 올 거거든요? 다쳐서 둘 다 안 올 수도 있어. 로인을 깼어. 오! <laughs> 루인을 부수고 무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. 캠핑하기도 진짜 좋다 이게. 그냥 매그가 오는 게 맞잖아 지금. 안 오면 죽는 거예요. 구해도 돼. 못 구하면 내가 진짜 좋은 거고. 엘로디가 오, 히. 사보를 누가 치는데? 이미 게임이 끝이 났잖아 친구들. 웬 사보? 이 발전기 돌아간 게 있나 봅시다. 5, 6, 원감 치고 발전기 뭐야? 제로. 돌아간 게 맵에 없다는 뜻입니다. 맞습니까? 색정만 잘하면 100% 필kill이지 이거. 여기 한 명 있네. 고! 매그! 올라가는 거 대화가 있는 거예요 뒤에 보니까. 됐어. 클 지금 뚝배기 때문에 정신 지금 딴 데 쓸 겨를이 없을걸? 뚝배기 시간 꽤 지났거든. 그래도 못 푼 지 꽤 됐어 지금 뚝배기 클. 그네도 구한다 이거지. 자기 죽는 한이 있더라도. 저기 풀겠네 그럼 클. 나는 이거 여기로 갈게. 엘로디 안 보고. 여기 갈게 뻔하잖아 클이. 여기 풀게. 아만단데 이렇게 당한다고? 뚝사 잘하면 할 수도 있겠다 이거. 좀 느리게 가서 제가 좀 그렇긴 한데. 여기 있을 거예요. 잘 풀었다. 아우, 서서 올걸. 클 용서하지 못한다는 거 알겠지? 와우. 클로레 머리가 좋은데. 이러면 엘로디가 살릴 거고. 미리 내려주나?
우히! 길막? 편하구만. 아주 길막을 하니까. 걸고. 막걸리인가? 기억이 안 나. 계속 앉아서 다니는 걸 기본 베이스로 갑니다. 왜? 우리는 암살 피그니까. 공속이 6이니까. 여기 옆에 한 명 있네요. 엘로리. 됐어! 공속 7! 제 템포가 훨씬 빠름. 친구들 막 구출하고 하는 템포보다 제 템포가 훨씬 빠름. 반자 없지롱. 대야. 아! 구해주나? 바로 걸게요 그냥. 이 아오지라서 안 매그가 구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. 안 구하고 손절할 수도 있긴 함. 구했어. 이제 싹 막걸리네. 이 친구도 막걸리 아니었군요. 이제 진짜 싹 막걸리다. 다 잘 피하긴 하네. 이쪽에 한 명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. 무서우니까 흩어졌겠지? 한 명이 여기 올 거야. 근데 그치? 딱 오는 각이지. 소! 됐고. 이게 은근 무섭다니까 반응하기가 힘들어요. 클이 좀 잘 치긴 하니까 클 대야. 안 구하고 손절각 보면은 개굴싸움 갑시다. 내가 세척하기 유리해. 좀 더 오래 가면 편하긴 하거든 게임을. 근데 그러기엔 조금 여러분들 그게 있으니까 구할 것 같아 내 생각에는. 그래도 오늘 나 확실히 오늘 그냥 한 서브인데 이 탓임은? 저는 구한다 한 표. 씨, 완전 한 서브 이 탓임이네. 여기 오면 안 되지. 시계구나. 나 공속인데. 됐어. 여기로 가면 보일 거예요. 클. 캐비넷밖에 없거든 이 정도면은. 아까 이쪽으로 달려간 걸 봤자. 내가 꽤 빨리 잡았는데 엘로디를. 정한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라 안 보이는 거 캐비넷 아닐까? 전혀 보이지가 않아. 자일을 했더라? 어떻게? 내면의 힘이니? 자일 한 게 더 신기해 나는. 뭐지?
어디, 내가 여기서 잡았잖아. 아까 클 여기로 가고. 근데 저게 왜 안 보여? 캐비넷 내면의 힘 이런 건가? 영문을 알 수 없는? 그냥 다 보입니다. 막 캐비넷 이런 게 아니라면 오라가 다 보여요. 16m입니다. 16m. 그렇게 엄청나게 큰 메타는 아닌데 그래도 꽤 보여. 많이. 꽤 보이는 느낌이랄까요? 진짜 안 보인다잉? 내가 앉아있다는 걸 알 거야. 이 정도 거리? 이 정도면 꽤 길죠? 요 정도? 요 정도, 요 정도. 파이어플라이는 어서오세요. 지렁이 보여, 지렁이. 손절각 보겠지? 못 찾겠음? 캐비넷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래도 킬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마지막 판이니까 올킬 하면 좋긴 하니까 한 번만 더 가볼게. 내가 위에 와서 못 본 건가? 설마 아오지인가? What? 언제 갔대? 돌아갔구나. 도망가는 건 없었네, 마음에. 알았어. 여기 뛰었다 방금. 풀어 그냥. 살릴 거야. 발전기 잡는 거 보셨습니까? 와, 안 살리고 발전기 잡어. 대박이네. 아니 왜 안 보여? 자꾸 놓치냐. 나 클 무섭다. 살렸어. 엘로디 놔둬 그냥. 클 잡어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왜요? 이게 또 오라의 폐해랄까요? 클 잡으러 갑시다. 인사! 멋진 심리전이었다잉. 가자! 막세게 잘할 수도 있어, 이 친구가. 넘을 거거든요. 와우!
잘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 맞아. 이 친구 잘했지 아까부터. 하지만 잡긴 하지만 대하 판자. 그냥 보내고 옵시다 이 친구. 이 친구를 3kill의 제물로 삼고 개구싸움을 하든가 하자고. 다 막걸리거든 어차피. 어서! 왠지 엘로딘 내 눈에 보일 것 같단 말이야. 약간 필이 있어요. 엘로딘 잘하긴 하지만. 어디야? 개구? 개구샴? 개구 다 되면 잡을 수 있어 웬만하면. 천천히 갑니다. 여기구만! 내려. 여기로 몰아주는 게 편하겠지. 왜냐면 여기로 내가 없는 걸 보고 왔으니까. 혹시 저 라인에 있으면 어떡해. 여기로 가는 게 낫죠. 여긴 내가 대충 보고 왔잖아. 없다는 거를 한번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좀 더 확률이 낮아지겠지 여기로 가면? 좀 멀리 간다 근데. 이제 좀 온 영역입니다. 이 친구 앞에 있으면 나가는 거야. 개구 힘만 갖고 있겠지? 오! 이걸 한다고? 진짜 의외네. 방금 20미션으로 나갈 수 있음. 개구 소리! 오! 오! 잘하잖아 굉장히. 오. 이거 데드하드 쓰고 저기서 왔다 갔다 하다 나갔으면 나갔었을 것 같은데. 아니 어디까지 도망가는겨? 야, 잘하긴 하네. 어딥니까 엘로디? 엘로디, 엘로디, 엘로디. 이야! 살려줍시다. 아싸! 오래 누워있었네 이 친구 생각보다. 2, 3, 4. 암살 괜찮다 근데 이거 되게 세팅 괜찮은데? 제가 루인이 오래 버티긴 했어도 괜찮네요. 빨리 왜 그래 왜 그래. 한 번만 더. 됐어 가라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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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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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요거 열라고 친구.
아, 이게 뭐지? 이게 뭐, 아니 말을 굉장히 좀 대화가 많이 필요한 스타일이네. 죽겠다는 건가요? 아니 내가 기회를 줬는데 어그로 연습을 하고 싶다는 건가? 얘 판자 뺐는데 친구. 어쩔 수 없다. 지금은 시간이 안 돼. 빠르게 걸고 갑시다. 그러면 그냥. 왜지? 왜지? 다인큐 이런 건 아닐 텐데 말이지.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피그 뭐야? 하나 둘 셋! 요거 하려고 피그 하는 겁니다. 이 드라이버 스킨은 좋아요. Let's go!